자, 오늘은 관절드릴, 관절의 움직임이 좋아질 수 있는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무릎, 골반, 우리 요추, 흉추, 그리고 경추, 어깨, 팔꿈치, 손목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틀어놓고 저랑 같이 호흡을 같이 맞추면서 같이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입니다. 자, 발목 5초씩 오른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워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발가락을 이렇게 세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뒤로 보냅니다. 뒤로 보내는 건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쥐가 나면 살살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안쪽으로, 왼발 뒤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반대쪽 왼발 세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세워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뒤로 이렇게 발가락을 다 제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에 무릎을 핀 상태에서 발목을 돌립니다. 하나, 둘, 속도를 저랑 같이 맞추세요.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발 무릎을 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목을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은 무릎 파트. 자, 오른발을 앞으로 딱 나가서 체중을 오른발에 딱 실습니다. 자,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가져갔다가 앞으로, 바깥으로, 그리고 무릎을 다 펴줍니다. 한 바퀴.
그대로 둘. 몸이 뒤로 빠지지 않게 몸은 앞으로 같이 이동합니다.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왼발 체중 살짝 실어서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천천히 원을 크게 그립니다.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팔자로 만들어줍니다. 약간 보폭을 어깨보다 넓게 만들어주시고, 자, 오른쪽 무릎부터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바깥에서 안으로 하나, 시계 반대 방향 둘, 원을 크게 그리고 천천히 넷, 다섯. 자, 반대쪽 왼쪽도 안에서 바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골반입니다. 그대로 앞으로 선 다음에 요 기준 선이 있으면 좋습니다. 선 오른쪽 앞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그때 발끝을 당겨주시고 순순히 고관절만 돌아갈 수 있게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천천히 넷, 다섯. 반대로 하나, 원은 이쁘게 점점점 크게 넷, 다섯. 자, 중심 잡고 이번에 왼발 요 기준점 앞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오른발을 뻗어서 이번엔 요 기준점 왼발 앞으로 가져갑니다. 왼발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사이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뒤쪽. 뒤로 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은 요추입니다. 요추는 골반을 잡아주시고요. 앞으로 돌려서 허리를 세워주는 걸 정굴, 허리를 말아주는 걸 후굴이라고 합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 정굴, 후굴. 가능하면 우리 배꼽 위로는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주고 요추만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위아래. 왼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왼쪽 골반을 떨어뜨리고, 반대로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면서 오른쪽 무릎을 떨어뜨리고, 최대한 요추 쪽이 골반이 한쪽이 드랍되면서 움직임을 줄 수 있게끔 천천히 따라합니다. 셋, 넷, 다섯. 그렇죠. 여기 되시면 골반을 돌리기를 챌린지 한번 해주세요. 하나, 안 되더라도 한번 도전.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흉추. 흉추는 첫 번째는 회전부터 갑니다. 자, 오른손 뻗어서 골반 배꼽에 손 대신 다음에 배꼽은 최대한 움직이지 마시고 흉추만, 어깨하고 흉추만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흉추를 이렇게 굴곡을 시키는데, 이때 팁은 팔꿈치를 손을 이렇게 맞닿으세요. 그러면 몸이 둥글게 말립니다. 그 다음에 창문 열듯이 그대로 가슴에 손을 어깨 방향으로 뒤로 쭉 밀어주면 흉추가 펴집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는 움직임이 좀 많은데 천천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인과 후인 옆으로 서셔서 자, 이렇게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날개뼈만 뒤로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팔꿈치가 최대한 구부러지지 않게 날개뼈 움직이세요. 넷, 다섯. 자, 이번엔 손까지 같이 옵니다. 그대로 뻗었다가 손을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외전, 만세. 거기서 당겨주세요. 이때 손이 어깨 뒤쪽으로 올 수 있게. 이렇게 당기지 않게. 이렇게. 만세, 둘, 만세, 셋, 만세, 넷, 만세, 다섯. 자, 이제 어깨 돌리기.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손목 당겨주세요. 여기서 양쪽 원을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이드. 손목 당겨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백, 뒤로 최대한 돌려주시고 당겨주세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꿈치. 팔꿈치는 이렇게 핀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와서 목을 치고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하나, 둘, 요 손으로 상완을 잡고 상완을 움직이지 않게. 셋, 넷, 다섯. 반대로 바깥에서 목을 지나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은 손목입니다. 자, 손목은 잘 보세요. 손목이 먼저 올라가서 손이 따라오고, 그 다음에 손목이 내려가서 손이 따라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좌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원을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익숙하시면 양손을 같이 하셔도 됩니다. 처음엔 한 손씩. 자, 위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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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손가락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가락 마디를 1번, 2번, 3번, 4번, 5번. 엄지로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지로 새끼손가락 마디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터치. 자, 다음은 목입니다. 자, 목은 우선은 축굴. 그대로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 45도에서 굴곡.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45도에서 굴곡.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 다음은 완전 굴곡. 턱을 당긴 상태에서 턱으로 내 쇄골을 닫는다 생각하고 꽉 지켜서 머리는 당기되 턱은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턱을 당겨서 완전히 신전.
엄지로 턱을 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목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관절드릴 아주 심플하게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운동하기 전이라든지 운동 후 또는 몸이 좀 뻐근하고 운동이 필요할 때 이 관절 드릴을 해주시게 되면 굉장히 관절과 근육에 힘이 붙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실질적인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움직임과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활 전문가 박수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